버스 급정거 사고, 요추 압박골절 보상 방법 총정리. 안녕하세요. 전문손해사정사무소 대표손해사정사 장상기입니다. 오늘은 버스를 타다가 갑자기 급정거하면서 요추 압박골절, 즉 허리뼈가 골절된 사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버스 안에서 손잡이를 꽉 잡고 있었는데도 버스의 급제동 때문에 중심을 잃고 넘어져서 척추골절이 발생한 사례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상황에서 보상이 가능한가요? 내 과실은 없을까요? 공제조합 보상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내가 가입한 보험으로도 보상이 될 수 있나요? 이런 질문을 주시곤 합니다. 오늘은 이런 궁금증을 손해사정사 입장에서 실제 상담 사례를 바탕으로 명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사고 상황. 이번 사고는 버스를 타고 가던 중 손잡이를 제대로 잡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급정거로 인해 중심을 잃고 낙상하면서 요추 압박골절, 즉 허리뼈가 눌리는 골절이 발생한 사고입니다. 버스 안에서는 예상치 못한 급정거로 승객이 넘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럴 땐 단순한 진술보다는 블랙박스 영상이나 목격자 진술 등 사고 당시 상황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 과실 여부. 버스 안에서의 사고는 관행적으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승객 과실이 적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핸드폰을 보고 있었거나 손잡이를 제대로 잡지 않은 상황이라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과실이 인정되는 사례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정상적으로 손잡이를 꽉 잡고 있었고 버스의 급제동 자체가 사고 원인이라면 과실 없이 백 퍼센트 보상 대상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과실 여부는 향후 공제조합과의 협의나 소송에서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따라서 씨씨티비 영상 확보, 사고 정황 정리, 초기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삼. 버스 공제 보상 절차는 일반 보험사와 무엇이 다른가? 버스는 대부분 일반 보험사가 아닌 공제조합에 가입돼 있습니다. 이 공제조합은 조합원끼리 기금을 조성해서 운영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민간 보험사에 비해 보상 자금력이 약하고 처리도 느리고 까다롭습니다. 실제로 중상해나 후유장해가 발생한 경우에는 공제조합과 원만한 협의가 어려워 소송까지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같은 약관을 사용하더라도 실무에서는 매우 비협조적인 태도를 보이기도 하므로 이런 사고는 전문 손해사정사의 조력을 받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사. 후유장해 평가 및 배상금 산정. 요추 압박골절은 자연적으로 회복되기 어려운 손상입니다. 뼈가 눌려 찌그러지면 그 각도나 변형률이 그대로 남기 때문에 치료 후에도 후유장해 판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엔 보통 사고 후 육 개월 이상 치료를 받은 뒤 최종 상태로 장애 정도를 평가하게 됩니다. 특히 고령자일수록 노동 가능 기간이 짧기 때문에 영구장애로 인정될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오. 개인 상해보험, 생명보험으로도 보상이 가능할까? 이와 별개로 본인이 가입한 상해보험이나 생명보험, 실손보험에서도 별도의 후유장해 보험금 청구가 가능합니다. 확인하셔야 할 특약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해 후유장해 특약, 교통재해 후유장해 특약, 실손보험 내 상해 담보. 공제조합에서 보상을 받았더라도 개인 보험사에서 지급받을 수 있는 후유장해 보험금은 따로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법적 원리와 지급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상계되지 않습니다. 압박골절 후에 남은 척추의 변형 각도, 압박률에 따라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장애율 인정이 가능하며 특약 가입 금액에 따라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 보험금 수령도 가능합니다. 마무리하며 전문가 조력으로 불이익 없이 보상받으세요. 버스 급정거 사고처럼 책임 소재와 과실 판단이 중요한 사건에서는 초기 대응부터 후유장해 판정까지 전문가의 전략적인 접근이 필수입니다. 특히 요추 압박골절은 향후 통증이나 기능 제한으로 연결되기 쉬운 부위이기 때문에 단순한 치료만으로 끝나지 않고 장애 평가까지 염두에 둔 보상 전략이 필요합니다. 혼자 처리하기 어렵다면 전문가인 손해사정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버스 급정거 사고로 인한 요추 압박골절 보상 절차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전문손해사정사무소 대표손해사정사 장상기였습니다. 무료 상담은 공일공 칠삼구이 공공오삼으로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